안녕하세요. 저는 켄지라고 합니다. こうして皆さんにお会いできていることを心から感謝いたします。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과 대하게 되고 만나게 되어서 정말 마음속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今、私たちの家族は家で集会をしています。
저희 가족은 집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毎週土曜日にはカン先生の説教を聞いています。
매주 토요일은 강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예배를 드립니다.
残念ながら日本語では本当に数少ない講演会のを何度も何度も見たりしています。
유감스럽게도 이 일본어로 된 집회의 그 세미나를 몇 번이고 <laughs> 몇 번이고 되풀이하면서 저희들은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それでも本当に嬉しいです。
그렇지만 그걸로 통해서도 저는 너무나도 기쁘고 감사를 드립니다.
なぜならそこに真理があるからです。
왜냐하면 그 안에는 참 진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私たち家族がずっと長い間探していた真理がそこにあったからです。
저희 가족이 많은 세월 동안 찾고 찾았던 그 진리가 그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皆さんは韓国語でいつもカン先生のお話が聞けて本当に羨ましいです。
여러분들은 날마다 한국말로 예배를 드릴 수 있으시기 때문에 너무나도 부럽고 <laughs> 부럽습니다.
でもこうして通訳してくださってまた聞けることを本当に嬉しく思っています。
하지만 이 통역을 통해서도 또 여러분들과 대화할 수 있게 돼서 감사를 드립니다.
今日は私と私の家族にイエス様が何をしてくださったのかお話ししたいと思います。
오늘은 나와 내 가족에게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신 일을 제가 간증드리고 싶습니다.
さっき母が話したように、私は牧師の家に生まれました。
좀 전에 저희 어머니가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목사님 댁에서 <laughs> 태어났습니다.
小さい頃から神様は愛である。
조그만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은 사랑이라.
皆さん、互いに愛しましょう。
여러분들 서로 사랑합시다.
<laughs> 聖書に書いてある十戒に行きましょうと聞いてきました。
성경에 말씀하고 있는 10계를 우리가 10계명을 지킵시다. 이렇게 말을 들으면서
毎週土曜日、安息日には安息に入りましょうと聞いてきました。
매주 토요일은 안식일이니까 안식일로 들어갑시다. 안식으로 들어갑시다. 이렇게.
しかし私の家には安息はありませんでした。
하지만 그 안에 우리 가정에는 진정한 안식이 없었습니다.
両親にとって子供がこうして話をする場所に立つのはとても恐怖だと思います。
제 양친이 지금 계신 곳에서 제가 이런 말을 한다는 것은 우리 양친이 굉장히 두려워할 거라고 <laughs> 생각이 됩니다만.
なぜなら私の家のすべてを知っているからです。
왜냐하면 제가 우리의 가정의 모든 것을 알고 있는 본인이기 때문에.
Are you ready? <laughs>
<laughs> 준비됐어요? <laughs>
神様がしてくださったことなので、全部包み隠さずお話ししたいと思います。
하지만 하나님이 하신 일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숨기지 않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私が中学生ぐらいの頃、
제가 중학교 때
私の兄と姉と私3人兄弟なんですけれども、
저는 3명의 누나와 형 그리고 저 해서 3명의 형제들이 있습니다.
大反抗期が始まりました。
제가 중학교 때 처음 반항기가 시작되었습니다.
お父さんは講壇で神様は愛と言うけれども、なぜ私の家には喧嘩が絶えないの？
아버님은 이 강단에서 항상 하나님은 사랑이라 이렇게 설교하시고 집에서는 왜 그렇게 싸움이 끊이지 않았는지,
安息日が大事と言うけれども、なぜ私の家に安息の日がないの？
안식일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렇게 설교하셨지만 왜 진정한 안식이 우리 가정에는 없었는지,
言っている言葉としている言葉の違いにとても子供たちは腹を立てました。
말씀하시는 것과 행함이 없는 그 상황에 저는 굉장히 갈등을 겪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それがだんだんと積もってきて、私たちはひたすら反抗することに決めました。
그것이 날마다 쌓이고 쌓여서 결국 저는 반항으로 그것을 나타내 보였습니다.
そういう両親に対して怒りが燃えてきました。
이러한 양친에 대해서 저는 정말 내 화와 분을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なぜなら言う言葉としていることが違うからです。
왜냐하면 말씀하시는 것과 하는 행동이 너무 달랐기 때문에.
そう、私たちの家には毎日喧嘩がありました。
저희 집에는 항상 싸움이 있었습니다.
窓ガラスが割れて、
창문이 깨지고
タンスが穴が開きました。
장롱이 빵꾸나고
毎日お皿が割れて、
항상 뭐 다툼이 있었습니다.
照明は壊れます。
접시는 깨지고
教会から悲鳴が聞こえます。
교회 안에서 비명 소리가 끊이지 않고
大きな怒りの声が聞こえてきます。
정말 분에 넘치는 그 비명이 항상 있었습니다.
でも礼拝の日になると、
하지만 그 예배 시간이 되면
互いに愛しましょう。
예배 날이 오면은 우리 서로 사랑합시다 이렇게 됩니다.
私たちの家には愛がありませんでした。
진정 우리들 가정에는 사랑이 없었습니다.
大抵の喧嘩の理由は、
거의 그 싸움의 이유는
母対私、母対兄、母対姉、母対父でした。
엄마 대 엄마하고 나하고의 싸움, 엄마하고 누나하고의 싸움, 엄마하고 형하고의 싸움, 엄마하고 아버지와의 싸움이었습니다.
私の母は本当に強い人です。
저희 어머니는 정말 강하시고 강력하신 분이었습니다.
そのため、あだ名はブルドーザーと言います。
그래서 저희 어머니 별명이 부르도자입니다. <laughs>
すべてのものを壊して進むからです。
모든 것을 부셔서라도 전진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そのような母はいつでも正しいことを言いました。
그러한 저희 어머니는 항상 언제나 바른 말씀을 하셨습니다.
教会に来なさい。
교회 가거라.
聖書に従いなさい。
성경 말씀을 따라야 돼.
親を敬いなさい。
부모를 존경하라. 공경해야 돼.
でも私はそういう母に対してもう反発しかありませんでした。
하지만 저는 그러한 어머니에 대해서 제게 나오는 표현은 반발 그것뿐이었습니다.
なぜなら私の心には神様に反逆する心しかなかったからです。
왜냐하면 제 마음속에는 하나님에 대해서 반역하고 싶은 그런 마음에 자리 잡고 있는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小さい頃から正しいことを教えられていて、
조금 할 때부터 해야 할 바른 생활만을 제게 가르쳐 왔기 때문에
いい子でいよ
착한 애로 있어라.
う、真面目に生きよ
정말 착해야 돼.
牧師の子供だから。
너는 목사님 아들이니까.
そうやって自分に蓋をしてきました。
그러면서 내 자신을 항상 뚜껑을 덮어서 내 자신을 잠재시켜버렸습니다.
しかし本当の自分が現れる時が来ました。
하지만 제가 지금 정말 내 자신을 드러내야 할 그 시기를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高校生ぐらいまでは周りからいい子、優等生と言われてきました。
제가 고등학교 때까지는 주위에서 굉장히 우등생이고 정말 착한 애라고 칭찬을 받으며 자라왔습니다.
そんな自分に自信を持っていました。
그러한 저 자신에게 저는 자신이 있었습니다.
しかしそれが全て壊れる時が来ました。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이 다 무너지는 그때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私の罪は自分自身を正しいと、自分が正しいと思うことです。
나의 제일 큰 죄악은 내 자신이 정말 정직하고 내 자신이 바르다는 그게 죄였습니다.
私は生まれてから今まで謝ったことがありませんでした。
저는 태어나서부터 지금까지 사람에게 정말 고개를 숙이고 사과를 한 적이 없습니다.
死んでも謝りたくないと思っていました。
저는 무엇보다도 죽더라도 나는 사람한테 사과할 그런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神様に対してもそのような態度でした。
그런 태도는 하나님에 대해서도 그러한 마음가짐이었습니다.
本当に罪深かったです。
정말 저는 죄가 많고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そのような私は周りにいる悪いことをする人、お酒に溺れる人、タバコに走る人、そういう人たちを見ていて許せない心がありました。
저는 항상 술을 먹고 담배를 피고 정말 말썽을 부리는 사람을 제 가슴 속에서 용서할 수 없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街を歩いていると公園にホームレスの人々がいました。
길을 가다 보면 공원에 홈레스가 이렇게 누워 있거나 노숙자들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なんでこんなところで寝てるんだ、
왜 이런 곳에서 자고 있는 거야?
働け、
일해야지.
そのように思っていました。
그러한 마음가짐의 장본인이었습니다.
そんなに怠けていてどうするんだと。
그렇게 게을러서 어떻게 하려고?
でも神様はそんな私に対してあることをされました。
하지만 하나님은 그러한 나에게 하나님은 하신 일이 있으십니다.
私自身がそのような高い心を持って生きている時に、神様の守りの手が外されました。
내가 그러한 높은 이상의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 하나님의 그 보호하던 손길이 풀어져 버렸습니다.
その時から私はホームレスの生活が始まりました。
저는 그때부터 제 자신이 노숙자 생활에 들어가게 됩니다.
毎日家に帰らずして
매일 집에 들어가지 않고
公園で寝泊まりしていました。
공원에서 자고 거기서 살았습니다.
毎朝毎夜両親や兄たちが探しに来ました。
매일 아침에는 저희 누나와 저희 형이 저를 찾아서 헤맸습니다.
でも私はそういう両親に対してほっといてほしいと。
그러한 저는 우리 부모님에 대해서도 형제들에게서 나를 그냥 내버려 두라고 이렇게 권했습니다.
自分は自分の人生を生きたい。
나는 내 인생을 살고 싶어.
いつも正しいことを言わないでほしい。
언제나 그렇게 바른 생활만 나한테 요구하지 마.
僕の人生だ。
내 인생이니까.
自由に生きたい。
자유롭게 살고 싶으니까.
でも自由に生きた結果、公園で寝泊まりしていました。
하지만 나는 자유롭게 살고 싶은 결과를 공원에서 보내고 있었습니다.
本当に惨めな生活が始まりました。
정말 불쌍한 생활이었습니다.
ご飯に困るとき、
제가 배고파서 힘들 때
ゴミ箱を漁って食べる毎日でした。
쓰레기통을 뒤져서 먹는 그러한 생활이었습니다.
橋の下で暮らす毎日でした。
정말로 다리 밑에서 살고 있는 그러한 날마다였습니다.
なぜそのような生活を始めたのか不思議に思うかもしれません。
여러분들은 왜 내가 그러한 생활을 시작했는지 이상하게 여길 줄 모르겠네요.
でも私たちは神様の前で本当に正しいことをする力がなかったんです。
정말 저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바를 그러한 생활을 할 수 있는 힘이 나한테 없었기 때문입니다.
私自身そこから抜け出したいっていうかすかな気持ちもありました。
저는 그 생활에서 어떻게 해서든지 벗어나야 된다는 자그마한 그러한 그 생각을 가지고는 있었습니다.
でも私にはそこの生活から抜け出す力がありませんでした。
하지만 저는 그 생활에서 벗어날 수 있는 힘이 정말 주어지질 않았습니다.
その時私は知りました。
저는 그때 이렇게 깨달았습니다.
私とホームレスの方々との違いは何一つないということ。
나와 노숙자들의 생활에서 하나도 다른 것이 없고 틀린 것이 없다고.
同じ罪を持っている。
똑같이 죄인이고 죄를 갖고 있다고.
私はそれからどんどんと罪の生活へと落ちていきました。
저는 그때로부터 더 점점 죄에 빠지는 생활을 하게 됩니다.
夜の街に行っては
밤에 그 거리를 다니면서 정말 실컷 놀고
遊びほけていました。ある時は喧嘩して警察に捕まることもありました。
싸움을 걸어서 싸움 때문에 경찰에 붙들려가고
心のどこかではこんな自分ではいけないと思っていました。
마음 어느 한 구석에서는 내가 이러면 안 되지 하는 마음은 있었지만
でもそこから抜け出す力がありませんでした。
하지만 그 안에서 내가 벗어날 수 있는 힘이 없었습니다.
そんな時に一つの言葉が思い起こされました。
그때에 말씀이 제 생각에서 떠올랐습니다.
今日、カン先生が紹介してくださったエレン・ホワイトの言葉です。
오늘 목사님께서 소개해 주신 이지 화이트의 말씀입니다.
どんなに堕落した人間であっても、
얼마나 많이 타락한 인간일지라도
もう一度神の子供となることができる。
한 번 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고.
それを思い出した時に信じられないと思いました。
저는 그것을 떠올렸을 때 이건 정말 믿을 수가 없다고 부인했습니다.
そんなの嘘だ。
그런 거는 거짓말이야.
自分はこんな生活を、ホームレスの生活からすら抜け出せない。
나는 이 거지 생활에서도 벗어날 수 없는데, 그러한 힘조차도 없는데,
ゴミ箱を漁る毎日から抜け出せない。
나 날마다 쓰레기통을 뒤져서 먹는 이 생활에서 내가 벗어날 힘이 없는데,
罪がやめられない。
이 죄가 내 안에서 그쳐지질 못하는데
こんな私をどうやって神様の子供にできるんだろ
어떻게 이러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고 이지 화이트 말했을까?
う。いくらなんでも不可能だ。
아, 이것은 안 돼. 불가능이야.
私は家が嫌いで、両親が嫌いで家を飛び出しました。そして
저는 집이 싫고 또 우리 부모가 싫어서 집을 나온 사람입니다.
親と縁を切りました。
그것뿐만 아니라 아주 인연을 끊어버렸습니다. 저희 부모와.
そして二度と家には帰らないと告げて出て行きました。
두 번 다시는 집에 안 돌아갈 결심으로 집을 나와버렸습니다.
誰もいない場所に行って新しい生活を始めようと思いました。
정말로 아무도 없는 곳에 가서 거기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고 마음을 먹었었습니다.
自分一人で生きていけると思っていたからです。
저는 나 혼자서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でもそんな世の中は甘くありませんでした。
하지만 이 세상은 그렇게 쉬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一人夜になると
밤에 혼자가 될 때
本当に寂しい気持ちになりました。
정말로 외로움을 안 느낄래야 안 느낄 수가 없었습니다.
自分は家を飛び出してきた。
나는 집을 나왔다.
神様の元からも離れてきた。
그리고 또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에 떠나버렸다.
私の人生にあるのはあとは滅びしかない。
내 인생에 있어서 남은 것은 멸망뿐이다.
私はその時
나는 그때에
たった私は神様から離れて逃げてきましたけれども、
하나님을 떠나서 도망을 와버렸지만
たった一回だけ祈ることにしました。
저는 그 자리에서 단 한 번 주님 앞에 기도를 드려볼 마음을 가졌습니다.
もし神様が生きておられるなら、
만약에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もう一度両親とやり直したいです。
한번 다시 저희 부모와 사이를 다시금 회복하고 싶습니다라고.
神様、もし本当にいらっしゃるなら、
정말로 주님께서 살아계신다면
私を救ってください。
저를 구원해달라고
床を叩きながら祈りました。
저는 마루를 바닥을 치면서 기도했습니다.
神様、どうか助けてください。
하나님 정말 도와주세요.
私は意地っ張りで
저는 정말 고집쟁이고 사과할 줄 모르는
謝ることをしない、本当に心の高い人間です。
정말 저는 교만한 자입니다.
でもそのせいで
하지만 이 이유로
今一人寂しくいます。
이렇게 제 인생이 이렇게 외로움 가운데 있습니다.
神様、助けてください。
하나님 도와주세요.
そう祈りました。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それから私はもう祈ることもせず、
그 뒤로부터는 기도를 잊어버리고
聖書も持つこともなく、
그리고 성경도 갖지도 않고
また自分の罪に落ちた生活へと戻っていきました。
그냥 죄에 빠진 그 상태로 되돌아가 버렸습니다.
でも不思議な導きが与えられるようになりました。
하지만 이상한 주님의 인도하심이 계셨습니다.
人生の分かれ道に立つと、
인생의 갈림길에 설 때에
何か不思議な力が私に働いて
알 수 없는 그러한 힘이 내게 역사했습니다.
導かれていくのです。
그리고 나를 인도하셨습니다.
一体これは何なんだろ
아, 이게 무엇일까?
う。一体なぜ私がこうしたいと思っても他の道へと導かれていくんだろ
내가 이렇게 하고 싶었는데 왜 이 길로 내가 인도함을 받았을까?
う。不思議だ。
아, 이상하다고.
何なんだろう。
무엇일까?
そんな思いで一日また一日と生きていました。
그러한 생각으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저희 생의 빛 바이블 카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제가 이번엔 여러분들에게 이 우리 생의 빛 바이블 카페가 무엇을 하는 곳인지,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용하실 수 있으며 또 이용하셔야 되는지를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저와 함께 좀 들어가 보실까요? 여러분, 여기가 우리 바이블 카페입니다. 이 건물의 3층에 위치해 있죠. 찾아오기 쉬우시죠? 많은 사람들이 우리 바이블 카페가 무엇을 하는 곳인지, 왜 존재하는지, 여러분들이 오셔서 어떤 유익을 얻으실 수 있는지에 대해서 확실히 모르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럼 함께 들어가 볼까요? 여러분, 저희 바이블 카페가 마련된 이유가 있습니다. 여긴 구리시입니다. 서울에 계시는 분들, 또 경기도 계시는 분들, 또 조금 더 먼 거리에 여러분께서 사신다고 할지라도 이곳에 찾아오시기가 아주 편리하고 쉬운 위치에 우리가 자리를 마련하였습니다. 우리가 왜 바이블 카페를 오픈하고 있는가? 여러분들을 위해서입니다. 여러분들이 이곳에 오셔서 어떤 편리를 여러분께서 도모하실 수 있고 또 어떤 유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는가 하는 것을 제가 좀 설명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곳에 오시면 여러분들 영적으로 큰 유익을 얻게 되실 것입니다. 잠깐 제가 설명을 좀 드릴까요? 좀 앉으시겠습니까? 이 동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저희의 자료들에 대해서 꽤 익숙하시죠? 저희가 만들어낸 월간지 살아남는 이들이나 아니면 소책자들, 성경으로 인도하는 길잡이 소책자들, 또 CD, DVD, 그리고 우리 웹사이트들, 또 요즘에 우리가 시작한 인터넷 방송들, 혹시 여러분들이 좀 익숙하게 알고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왜 이 바이블 카페를 오픈했는가, 좀 그것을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존재하는 것은 바로 여러분들을 위해서입니다. 여러분들의 구원과 여러분들이 진리를 찾아 나가는 길에 쉽게 도와드리기 위해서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맺으시려고 애쓰는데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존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저희의 재료를 읽으시고 또 보시고 이렇게 연구하시는 과정에서 질문들이 생기시죠. 좀 누가 꼭 여러분 앞에 이렇게 앉아서 자세하게 설명하고 거들어 드리면 참 좋으시겠지요. 그리고 또 특히 여러분들이 어떤 때는 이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진리대로 살기 위해서 애를 쓰는데 여러분 신앙생활에 좀 자문하거나 상담해야 할 일들이 생기지 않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누구나 다 지고 가야 할 그러한 십자가가 있는 것을 우리가 이해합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그러하시죠? 그럴 때 꼭 누구에게 정말 교제할 수 있는 같은 마음이 통하는 그런 사람들과 마음 열고 상담하고 싶으시죠? 특별히 여기에 앉아있는 이 강병구 목사에게 질문을 던지거나 아니면 상담을 하시고 싶은 분들이 계시죠. 제가 이제 집회를 할 때마다 많은 분들이 오셔서 저와 개인적으로 상담을 하거나 또한 성경적인 질문을 하거나 의문이 생기셨을 때 저희의 재료들을 연구하시면서 좀 의문이 생긴 부분들을 좀 질문해서 그 즉시로 시원한 답변을 얻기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을 제가 보게 되고 그런 분들을 집회에서 자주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또 한 가지 아주 중요한 이슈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만 이 진리와 깨닫게 된 이 빛을 여러분들만 가지고 있기가 참 아까우시죠. 답답하시죠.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부담이 있으시죠. 여러분의 남편과 아내, 또한 자식들, 아니면 부모들, 친구들, 아니면 친척들, 아니 여러분의 교우들, 여러분들이 발견한 그 빛과 여러분들이 그 마음 가운데 받은 그 아름다운 경험, 또 여러분이 전혀 이해하지 못하다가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터져버린 어떤 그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남들에게 꼭 알리고 설명해 주고 싶은데 어떤 때는 그렇게 할 수 없을 경우나 또한 여러분들이 충분히 설명할 힘이 없다고 생각되실 때 누가 좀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죠. 어떤 선생님을 만났으면 좋겠죠. 그럴 때 여러분들이 이 바이블 카페를 찾아오시는 겁니다. 여기 오시면 여러분과 상담할 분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성경적인 질문을 가지고 계실 때 오셔서 무슨 질문이든지 털어놓고 물으면 답변해 드릴 사람들이 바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담하고 싶으십니까? 어떤 때는 정말 막상 이 문제를 누구에게 털어놓고 이야기하기가 힘들다 하는 고민이 있으십니까? 영적인 상담이 필요하십니까? 말씀을 연구하는데 더 밝은 빛을 원하십니까? 그럴 때 이곳에 찾아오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저하지 마십시오. 어떤 때는 전화로만 안 되는 것입니다.
어떤 때는 여러분들이 받은 재료를 그저 혼자 연구하고 읽고 듣는 것만으로 아주 충분하지 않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 제가 압니다. 저도 처음엔 그랬으니까요. 여러분, 그런 분들은 주저하지 마십시오. 어떤 데는 전화만으로도 충분치 않죠. 그때 저희를 찾아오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에 여러분을 위해서 이렇게 오픈하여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방문하십시오. 방문하실 때 한 가지 부탁을 드릴까요? 여러분들 저에게 먼저 전화하셔서 좀 예약을 해주세요. 또 어떤 분들은 그냥 들리셔도 되고, 어떤 분들은 그냥 특별한 어떤 이슈나 질문과 상담할 내용이 없더라도 여기 오셔서 이 조용한 분위기에서 여러분들이 이 조용한 이런 아늑한 곳에서 여러분들이 앉아서 여러분들의 다른 친구들과 이 신앙에 대해서 대화하시든지, 아니면 책을 꺼내서 더 주문하시든지, 아니면 책을 연구하고, 아니면 여러분 이 시내에서 좀 힘든 그런 그 여정길에서 오셔서 조용히 쉬다가 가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바이블 카페를 카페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러분을 위해서 언제나 오픈하고 있습니다. 전화하십시오. 그리고 방문하십시오. 여러분 혹시 저와 개인적으로 면담하시거나 아니면 성경을 대해서 같이 연구하거나 아니면 질문을 해야 할 필요가 느끼시는 분들이 계십니까? 그러면 전화하십시오. 그것도 예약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좀 차례를 기다리셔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예약하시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진리를 찾아서 정말 여러분의 생애의 밝은 빛을 발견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시고 곧 오시는 예수님의 재림 위해서 준비하기 위해서 온 마음을 다해서 애쓰시는 여러분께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도우심과 천사의 보호하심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그대가 홀로 있을 때, 걸어갈 때, 일상생활로 분주할 때 구주와 이야기하는 습관을 가지라. 마음을 끊임없이 하늘로 향하여 도움과 빛과 힘을 얻기 위하여 조용한 탄원을 올리라. 호흡마다 기도가 되게 하라. 이것이 참 너무나 감동적인 글로 다가오더라고요.